And yeah, I hope you guys enjoy the video. Alright. And yeah, I'll see you guys next time. Oh my god, my mouth is just like on fire. That was just nuts. That
Packs of Korean fire noodles with all the sauce, all the toppings, all the noodles. It just doesn't end. Just feels like your bites aren't doing anything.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 라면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며 세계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몇 년 동안 한국의 라면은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라면 열풍은 더 이상 한국 국경을 넘어 글로벌한 현상이 되었다고 하네요. 많은 외국인들이 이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라면의 인기를 이끈 주인공은 바로 한국의 대표 라면 기업들로, 이들 기업들은 다양한 변신과 혁신을 통해 라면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한국 라면의 독특한 맛과 풍미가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한국 라면은 맵고 진한 맛의 국물과 다양한 야채와 해산물 등의 토핑을 통해 독특한 맛을 연출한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김치, 고추장, 콩나물 등 한국의 전통 재료들이 라면에 사용되며 더욱 한국적인 맛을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한국 라면은 다양한 맛과 풍미를 선보이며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한국 라면은 또한 다양한 형태로 변신하며 전 세계에 알려졌다고 합니다. 한국의 라면 기업들은 각국의 특색을 반영한 다양한 맛의 라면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와 베트남의 향신료를 활용한 라면, 미국의 스테이크와 콘칩을 사용한 라면 등의 제품이 출시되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의 라면에 매운맛을 추가해 한국적인 맛을 더한 제품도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한국 라면 기업들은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전 세계에 라면의 매력을 알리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라면 기업들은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다양한 레시피와 홍보 영상을 제작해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는데요.
특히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등의 플랫폼에서는 라면 요리에 관한 다양한 콘텐츠가 선보여지며 이를 통해 라면의 매력을 전 세계에 전파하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라면 기업들은 전 세계 시장에 적합한 제품 개발에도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시장의 요구와 소비자들의 기호에 맞춰 다양한 맛과 영양 성분을 고려한 라면을 개발하며 다양한 국가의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한국 라면은 더 많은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음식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한국의 라면은 세계 시장을 무대로 점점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세계 각국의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한국 라면이 어떤 변화를 겪고 세계 무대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 기대해볼 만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한국 라면의 세계화 열풍은 더욱 강화되며 한류 열풍과 함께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이에 해외 반응으로는 미국 친구와 한국 라면 먹기 대회를 했는데 그가 라면의 매운맛에 정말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도 맛있다며 열심히 먹어서 저도 뿌듯했습니다. 영국에서 온 친구가 한국 라면의 다양한 맛에 반해서 한국에서 라면을 사가려고 열심히 찾아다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호주에서 온 친구가 한국 라면을 처음 먹어보고 그 특유의 매운맛에 놀랐지만 계속 먹다 보니 중독되어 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캐나다 출신 친구가 한국 라면에 대해 들었던 이야기보다 훨씬 맛있다고 깜짝 놀라서 한국에서 여러 종류의 라면을 사가려고 했습니다. 독일 친구가 한국 라면을 첫 경험해보고 그 매력적인 맛에 푹 빠져서 한국 라면을 집에서도 만들어 먹으려고 레시피를 찾아보더라고요. 라는 해외 반응이 있었습니다. 한편 최근 일본 라면 회사들이 한국의 인기 라면 제품을 모방하여 판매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일본의 유명 라면 회사 니신이 삼양식품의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베낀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라면 회사들은 한국 라면의 맛과 향뿐만 아니라 포장 디자인과 한글 사용까지 모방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러한 현상에 대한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 K라면의 인기는 수출로도 반영되어 사상 최초의 기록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삼월까지 라면 수출액은 이억 팔백만 달러로 잠정 집계되었으며 일 분기 라면 수출액이 이억 달러를 넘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한 비난을 완전히 피할 수 없다고 하네요.
한국의 세계화, 글로벌화, 한류와 관련하여 우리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 라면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독특한 맛과 빠른 조리 시간, 그리고 한류 열풍 덕분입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라면에 열광하며 이를 통해 한국 문화에 더 깊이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의 세계화와 글로벌화에 기여하며 한류의 세계적인 확산을 이끌어갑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문화와 제품이 세계적으로 알려지게 되어 한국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영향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라면 업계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과 마케팅 전략을 통해 더 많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으로 예상되며 한국 라면은 전 세계 음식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라면 산업은 세계적인 영향력을 확장하며 한국의 라면 기업들은 더욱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를 기반으로 한류 열풍과 함께 한국의 라면이 세계인들에게 더욱 익숙한 음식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외튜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듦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